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퇴근하고 잠시 농장에 들렀는데요. 오늘은 그 복분자 밭에 어, 그동안 제초 풀관리를 해서 깔아두었던 제초 매트, 이거를 지금 이제 좀 걷어줘야 되는데, 어, 제초 매트 걷어주는 이유, 시기, 왜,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복분자 유인 작업은 대부분 다 되었고요. 이렇게 이제 밑으로 축축 처지면서, 아, 저도 일부 이렇게 죽는 것도 있습니다. 일부 뭐 한 일 퍼센트 미만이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요. 다른 작물도 보면 좀 죽는 게 있듯이 복분자도 이렇게 죽는 게 나온다. 예, 죽는 원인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고요. 현재 저 천몽산 쪽으로 이제 해가 지려고 하고 조금 전에 비가 내려가지고 조금 전에 그게 무지개가 뜨더니 또 금방 또 없어졌네요. 이제 어두워지면서 이제 그 복분자 밭에 제초 매트를 이제 걷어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왜? 왜? 먼저 제가 작년도에는요, 그 작년도 영상도 제가 있지만은 이렇게 복분자 밭에 있는 제초 매트를 이렇게 현재 이렇게 있는 상황 상태, 어, 방금 비가 와서 이렇게 물기가 좀 보이는데요. 요거를 이제 어제부터 걷기 시작했습니다. 어제부터 걷어 가지고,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돌돌 말아서 가운데는 나중에 다시 그 전지 작업하고 이럴 때, 또 퇴비를 넣거나 이럴 때 저런 그 손-, 손수레가, 이런 손수레가 다닐 수 있는 통로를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통로를 조금 어, 그보다 좌측으로 이렇게 돌돌 말아서 벽돌을 눌러 놓은 상태다. 자, 그런데 이거를 왜 지금 이거를 해야 되느냐? 참고로 작년도에는 제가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시간 나는 대로 아침 제육으로 주말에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는데, 제가 요거 이제 깔아놓은 게 여덟 골 반, 아홉 골이니까요. 그 좌우까지 따지면 약 한 열 골 정도 되는데요. 이제 틈틈이 하면 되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한 보름을 더 늦췄습니다. 작년에 팔월 일일부터 하고 나니까 문제 뭔가 하면, 아, 작년에, 작년에도 팔월달에 비가 많이 왔거든요. 그 이후에 이 나는 풀, 풀이 감당이 안 되더라. 그래서 올해는 작년보다도 한 보름을 늦췄다. 즉 말복이 지나면 이제 풀들이 힘을 좀 덜 쓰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풀, 풀이 나더라도 좀 덜 무성하겠다 라는 생각으로 좀 늦췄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제 이렇게 그 제초 매트를 걷어내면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유인해 있는 이 복분자 선단 끝, 끝이 이렇게 땅에 닿습니다. 땅에 닿으면 여기 땅에 닿는 부위에서 이제 뿌리가 발생되면서 내년도에 예, 생길 그런 모종, 모종도 되고요. 또 이게 땅에 뿌리를 박음으로 해서 월동력이 좋아집니다. 월동력이 기존에 져 있는 뿌리보다도 이 줄기에 뿌리가 한 개 더 생김으로 해서 그 이 줄기 자체가 어 소위 말하는 새끼를 더 키우게 하는 그런 모성애라고 할까요? 뭐 그 식물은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것을 미리 전지를 다 하기보다도 줄기가 더 오래 버틴다, 버틴다. 이게 이제 이렇게 버티다가 어 이월, 삼월 그리고 일월 한 말쯤 되면 중간 부위부터 마르기 시작합니다. 이 중간 부위부터 마르기 시작해서 이 아랫부분도 살아있고 내가 그 따먹어야 될 복분자 줄기 부분도 살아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 우선은 겨울철에는 중간 부위가 마르지 않고 어, 월동되는데 큰 도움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참고로 이 복분자는 월동력이 강합니다. 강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줄기를 나중에 불에 한번 태워 보시면요, 이 아카시아처럼 잘 탑니다. 즉 줄기에 그만큼 기름기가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이게 뭐지? 잠시만요. 아, 갈색 날개 매미충이 방금 한 마리 포록 날랐네요. 아, 현재 이렇게 보시면 점무늬병도 가지만은 이렇게 선녀벌레나 갈색 날개 매미충 때문에 이 장마 끝나고 이렇게 이제 제초매트 다 걷고 나면 방제를 더 한번 하겠습니다. 그거는 별도로 제가 어떤 약을 치고 왜 그렇게 방제를 하는지는 별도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요. 예, 이렇게 이제 함으로 해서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월동력도 좋게 하고, 또 문제는 뭔가 하면 이 제초 매트를 펴물에서 이 땅 부분이 되게 어둡잖아요. 뿌리의 특성은, 뿌리의 특성은 굴지성, 굴지성, 즉 어두운 곳으로 찾아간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걷어줌으로 해서 어, 땅에 그 통풍, 환기 이런 것도 좋아지고, 즉 땅의 그 기상, 액상, 고상 중에 기상 조건이 더 좋아지고, 또 어두운 부분이 해소되다 보니까 뿌리가 밑으로 깊이 들어간다. 즉 겨울에 땅이 얼더라도 뿌리가 좀 더 깊이 들어감으로 해서 지금부터 추우려면 아직도 이제 팔월이니까요. 어, 구월 중순, 시월, 십일월, 십이월 얼 때 보통 보면 십이월 말쯤 얼거든요. 그러면 약 한 사 개월 반 동안 다시 뿌리가 깊이 들어감으로 해서 그 월동력이 더 좋아진다. 이런 그 천근성 그 식물이지만 뿌리가, 뿌리가 최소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이하로 들어가야지 어, 월동력이 좋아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어, 지금쯤, 지금쯤은 이 제초 매트를 좀 불편하고 귀찮고 또 내내 다시 펴려면 또 인건비 들어가고 힘든데 왜 굳이 자꾸 폈다 걷었다 하느냐. 어떤 분은 그냥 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나무를 최대한, 나무가 이 그 죽는 원인 중에 그 뿌리 부분이 그만큼 근군 활동이 좋다 나쁘다도 큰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죽는 율을 낮추기 위해서는 이렇게 걷어주는 작업도 필요하다.
아, 요걸 그냥 놔두면 진짜 풀 관리도 잘 되고 멋질 건데, 그래서 지난해보다도 요 걷는데 좀 불편하더라도, 왜냐하면 이게 줄기가 아, 요 정도 내려왔어요. 그때는 요 핀을 잠시 보여드리면 이 핀이 다 박혀가 있는데요. 핀을 뽑기가 쉬운데, 쉬운데 이렇게 좀 많이 내려오면 사실은 핀 뽑기도 좀 불편합니다. 불편하지만은 그래도 어, 이게 제초 매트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바닥에까지 내려와도 뿌리를 못 박기 때문에 이렇게 잠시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핀을 이렇게 하나씩 빼주면 된다. 여기 지금 핀이 한 개 들었거든요. 여기에. 예. 참고로 지금 핀을 뺄 때는 어, 그냥 안 빼고 호미를 이용합니다. 호미, 호미 끝이 뾰족하니까 호미로 당겨서 어, 그렇게 빼면 좀 손쉽게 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이제 그 제초 매트를 걷는 시기는, 시기는 제 밭의 경우에는 제가 해보니까, 아, 작년도에 좀 일찍 해보니까 그 풀 관리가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어, 요 시기, 아, 팔월 한 십오일 이후, 즉 말복 이후가 좀 더 좋지 않겠나. 그래서 저는 올, 올게 늦춰봤습니다. 늦춰봤는데 이게 나중에 이제 뿌리가 얼마큼 이제 활동하느냐 그거에 따라 다른 다르지만은, 어, 역시나 그 지상부와 지하부는 늘 같기 때문에 이렇게 지상부가 무성하면 지하부 뿌리도 그만큼 활동이 이제 많이 할 거라 봤을 때 충분히 그 효과를 발휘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이런 거 이제 걷으면서 이제 이렇게, 어, 한쪽 모으면서 이런 그 풀들, 지난 뽑았던 풀 찌꺼기는 한쪽으로 툭툭 틀어서, 어, 놔두면 또 어차피 퇴비가 되니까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여기 이제 방금 이제 그 비가 소나기가 막 되게 짜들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 소나기면서 물이 제법 많이 왔는데 비가요. 이렇게 뭐 골에 물이 좀 고인 듯 하지만은 막상 걷어보면 실제 많은 물은 아니다. 잠깐 짜들났는데 이렇게 물이 이만큼 고있네요. 잠깐. 그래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그 걷은 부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그 이제 그 골, 골과 이랑 높이 이런 부분들은 참고로 조금 높을수록 좋다. 그래서 이렇게 비가 장마철에 장기가 많이 와도 뿌리에 좀 부담이 안 가는 부분, 지금 이것도 사실 조금 요 높이가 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다음에 혹시나 신규로 조성할 때는 그 이랑과 이랑 사이는 좀 넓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골은 조금 좀 두둑하게 해주시면 좋지 않겠나. 최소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해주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거듭드리고, 특히 이렇게 배수관계 이거 충분히 신경을 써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제 이렇게 걷으면요, 다음에 이제 언제 펴느냐, 어떤 분은 제초 강의 때문에 좀 빨리 펴는데요. 저는 요 제초 매트를 어, 다시 펴는 거는 어, 오월, 제가 오월 달에 폅니다. 뭐 사월 달, 삼월 달 펴면 풀 관리가 더 쉽지 않겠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되도록이면 뿌리 활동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제가 그 오월 어, 한 중순쯤 시작해서 펴면 또 그때부터 어, 유월 중순, 칠월 중순, 팔월 중순 약 삼 개월 정도만 요것을 펴놓는다. 왜? 너무 오랫동안 펴놓으면 그만큼 뿌리에 부담이 간다. 뿌리에, 즉 통기성이나 이런 모든 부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제가 요 펴는 기간은 최대한 백 일을 넘기지 않도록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역시나 겨울에는 뭐 어차피 추울 때는 동계 약 오 개월 동안은 풀이 날 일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그 풀이 나는 요 삼, 사 개월만 잘 막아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게 걷어내면 또 금방 풀이 안 생기기 때문에 결국, 결국 요 제초 매트의 효과는 약 한 사 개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제초 매트를 펴는 이유와 그리고 걷는 이유 이렇게 돼서 왜? 저는 늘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왜를 중-, 중요시한다. 왜? 그냥 단순하게 하기보다 왜 그렇게 하는가? 그래 다음에 이 원리로 접근해야지, 예, 농사도, 어, 쉽거든요. 그냥 남이 꽃비 몰고 장에 가니까 따라간다. 그거 좋은 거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아직 그 풀지 못한 숙제가 있습니다. 지금 저도 이게 복분자 그 주말 농장부터 해서 벌써 한 이십 년 이상을 했는데 저 역시나 한 골 이렇게 지금 여덟 골인데요. 한두 포씩 이렇게 죽는 게 나온다. 이걸 아직 제가 풀지를 못했습니다. 죽는 게 나온다. 요거는 지금 봐서는 요 부분에 가지가 이렇게 갈라지듯이 보이거든요. 요건 요거 때문에 원인 같아요. 이렇게 많이 갈라진 거는 결국 죽더라고요. 요거는 그 갈라지는 원인은 아, 여기에 가지 탄저병 확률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한 원인을 찾지 못하는데, 그렇다고 제가 병원균을 제가, 어, 분리해낼 수 있는 능력은 없기 때문에 그냥 추정만 해보는데, 저도 한 밭에 여기 한 이천 포기가 넘는데 대략 한 열 포기 정도는 매년 죽는 것 같아요. 열 포기. 열, 많게는 스무 포기 안쪽인데, 뭐 심한 분들 어떤 집들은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많게는 사십 퍼센트 죽는 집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분자는 농사 짓기 힘들다, 너무 잘 죽는다, 너무 잘 죽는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아, 참고로 그렇게 아시고요. 저는 그래도 그나마 적게 죽는데 최대한 적게 죽게 하기 위해서 제가 나름대로, 예, 저 나름대로의 이렇게 식물과의 대화를 나눠봅니다. 지금 어떤 것을 해주면 좋을까? 어떤 것을 해주면 좋을까?
예를 들어서 어, 요렇게 잎에 벌레가 먹었네 라고 생각하면 아, 이제 살충제가 들어가야 되겠구나. 살충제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구나. 예, 이렇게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리고 아직은 병이 있는데 보통 장마철에 점무늬병이 심해서 심하면 낙엽이 지는데요. 지금까지 깨끗한데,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좀 혹시 응애가 있는가도 봅니다. 응애가 있는가 이렇게 봅니다. 보는데 현재까지는 어, 제가 지난번에 그 뉴크린, 아, 농협에 파는 건 크린업이죠. 그걸 살포해서 그런지 현재까지는 응애가 보이지 않는다. 응애가 보이지 않는다. 중간중간 봤지만은, 그리고 점무늬 병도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우선 이제 지금부터는 서둘러 해야 될 게 요 이제 제초 매트 이제 걷는 게, 아, 제 작업 순서입니다. 걷고 난 다음에는 이제 장마도 거의 끝나고 하면, 오늘도 사실 퇴근하고 이렇게 비가 안 왔으면 요 한 골, 퇴근하고 하루에 한 골씩은 걷을 수 있겠더라고요. 아니면 반골 정도 좀 늦게 오면. 그래서 아, 주말 이용하고 하면 아마 이것도 한 일주일이나 열흘이면 다 걷습니다. 그러니까 날씨만 좋으면 다 걷는데, 아, 현재 참고로 이렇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이게 그 걷는 시간 생각보다 많이 안 걸립니다. 펴는 시간보다 더 적게 걸리더라고요. 이게 해보니까 이렇게 제초 매트, 아, 곧 혹시나 작업 안 하신 분들은 왜 제초 매트를 걷어야 되는가 요게 생각해 보시고 이렇게 걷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렵게 핀 거지만은 이렇게 이제 걷어줘야 된다. 예. 지금 이후부터는 이제 말복이 지났기 때문에 어, 최근에 갑자기 뭐가 벌레가 아, 자세히 안 봤더니 좀 많이 먹네요. 아, 이런 또 벌레들도 보이고, 아, 약을 좀 치긴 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이 피해는 또 감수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가 필요라는 줄기는 그 다 확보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이 윗부분은 나중에 다 잘라낼 부분이거든요. 이거 봄에 어, 일월 달부터 하는 제가 그 동계 전지 때 다 잘라낼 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심하지 않은 경우에 예, 필요한 엽수는 충분하니까 약간의 정도는 아직 더 지켜봐도 되겠다. 하지만은 최근에 뭐가 좀 깔아먹는 나방류가 뭐 생겼는 것 같습니다. 나방류가 이렇게 깔아먹는 나방계통이거든요. 근데 지금 벌레를 발견하면 이게 무슨 벌레인지 알 수 있겠는데, 시큰을 봐서는 아, 요게 그 거세미 나방이나 잎마리 나방 쪽 같은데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두고 보고 조만간에 제가 이것은 병해충 방지하면서 병해충 방지하면서 그 이후에 혹시나 요 범인을 찾게 되면 어, 어떤 녀석의 짓이다 라고 제가 그 부분도 알려드리고, 다른 영상으로 어떤 약을 제가 칠 것인가, 어떤 약을 방지했는가 이런 부분은 다시 한번 제가 어, 다른 영상으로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 제초 매트를 펴는 이유, 시기, 예, 저는 작년에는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했는데요. 금년도에는 팔월 십육일부터 보름 늦춰가지고 이렇게 이제 걷기 시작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왜? 작년 일찍 해보니까요, 아, 풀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보다는 좀 더 늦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렇게 하면 지금부터 하면 뭐 이달 말까지, 늦으면 구월 초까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월 초 가더라도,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 그리고 일월 말, 그러면 칠월 초 이러면 최소한 사 개월 가까이는 뿌리가 내려갈 수 있는 기간이 있다. 기간이 있다. 그리고 뿌리는 겨울에도 활동을 하기 때문에, 겨울에 활동하기 때문에 이제 요거 다 하고 난 다음에 제가 또 월동 직전에는 미생물 한 번 더 넣어줄 생각입니다. 뿌리생 골드 한 번 넣어줄 생각인데, 아, 현재 이렇다. 아, 뿌리가 깊게 들어가게 하고 또 이렇게 그 줄기가 아, 땅에 닿아서 이제 뿌리를 내려보내 가지고 이제 월동력을 좋게 하고, 또 이 뿌리는 내년도 또 이 그 묘목을 원하는 농가에 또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저 나름대로 판매를 하면 그것도 나름대로 약간의 수익이 생기긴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 일거양득 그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즉 월동력도 좋게 하고 또 묘목이 생기고 또 나눔 공유를 하면서 판매를 하면서 수익도 생기기 때문에 그, 어, 일거양득이 아니라 일거삼득이 되겠네요. 예, 참고로 그래 아시면 되겠고, 예, 그래서 이렇게 제초 매트는 이제 걷어야 된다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하루하루가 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참고로 빈틈없이 이렇게 그 결가지 위인 작업이 끝났습니다. 빈틈없이. 이게 이제, 아, 최대한 많이 결가지 확보했기 때문에 이제 내년도 제가 전지를 하고 난 다음에 그때 본 모습을 보시면 아, 진짜 잘 됐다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이게 안 주고 잘 살면 또 내년도에도 좀 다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그 이후에 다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